자, 사십육 강 관계부사 할게요. 관계부사. 얘들아, 우리가 관계 대명사 했었잖아. 관계라는 말이 들어가면 무슨 역할을 한다고 했지, 얘네들이?
형용사.
어, 얘네들은 영어에서 제일 긴 형용사기 때문에 앞에 뭐가 나와야 된다?
명사.
명사가 나와서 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기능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리고 이 관계라는 말은 무슨 뜻이라고 했지? 관계라는 말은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접속사의 역할과 또
접속사. 형용사.
어, 형용사의 기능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접속사와 형용사의 기능 두 가지를 하는 걸 관계라는 말이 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관계 대명사라고 했을 때 그때 그 대명사 역할은 문장 뒤에 나오는 거에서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 뒤에는 우리가 완벽한 절 나온다고 했어? 불완벽한 절 나온다고 했어?
완- 불완
불완벽한 절 나온다고 했고, 우리가 오늘 할 건요, 관계부사라고 해서 부사라고 하는 건 뒤에 가지고 나오는 이 관계사절을 가지고 나오는 주어 동사가 있을 거잖아, 얘들아. 그 주어 동사 만약에 삼형식 동사라고 가정했을 때 완벽한 절이 다 나와야 부사가 하는 역할은 문장의 필수 요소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관계부사 뒤에는 완벽한 절 나와야 된다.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한번 비교하고 갈게요. 명사 나오는 건 동일합니다. 관계 대명사가 있고요. 관계대명사절 같은 경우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라고 했을 때 관계라는 말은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나 관계라는 말은 똑같이 동일하게 형용사와 접속사의 의미를 나타내는 거예요. 얘가 접속사의 기능과 형용사의 기능을 한다라고 하는 거 앞에 관계부사의 이 관계와 동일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대명사의 기능을 한다라는 건 대명사는 품사가 명사의 기능이지, 얘들아. 그래서 뒤에 명사 역할을 하는 주어가 빠져 있거나 혹은 명사의 기능을 하는 목적어가 빠져 있거나 요거 둘 중에 하나가 빠져 있어야 주어 자리를 메우면서 들어가서 주, 주어 자리를 메우면서 들어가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 그러면 주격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얘가 목적어 자리를 메우면서 들어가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그러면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했던 거 생각나요? 주격관계 대명사랑 목격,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근데 관계부사 같은 경우에는 부사는 문장의 필수 요소가 아니므로 뒤에 문장이 완벽하게 나와 있는 상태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관계부사의 forms 형태 한번 볼까요? 우리 A 위에 가면은 박스 있잖아. 박스 한번 봐주세요. I remember the park. 나는 그 공원이 기억이 나요. Where I first kissed. 내가 첫 키스했던 공원이 기억이 난다. 라고 해서 이 공원을 꾸며줄 건데 where이라고 하는 관계부사 뒤에 완벽한 절 we 주어 first는 그냥 부사예요. 그 다음에 kissed라고 하는 동사가 완벽한 절이 나와서 앞에 있는 park를 꾸며줍니다. 자, 그리고 when 아 어, the, I remember the day when I first, uh, when we first kissed라고 해서 when 뒤에 역시 완벽한 절이 나오고요. When 뒤에도 역시 주어 동사 완벽하게 나와서 날짜를 나타낼 때는 우리가 when으로 수식해 줄 거고 앞에가 장소일 경우에는요, where로 수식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I remember the I remember the reason why라고 해서 reason이라고 하는 거 어, 관계부사 why로 받아줘요. 그래서 나는 이유를 기, 이유가 기억이 난다. Why we uh, why he returned to his hometown. 왜 그가 그의 고향에 돌아왔는지를 아, 돌아왔는지 이유를 기억한다. I remember the way how. The way와 how는 특징이 뒤에 가서 한 번 더 할 건데 the way와 how는 동시에 같이 쓰지 않습니다. 어쨌든 the way라고 하는 방식을 나타낼 때 how라고 하는 관계부사가 설명해 줄 수 있는데 he solved the problem이라고 해서 그가 그 문제를 해결한 방법이라고 이 방법에 대해서는 the way나 how와 같은 아이들이 얘기해 준다. 자, A에 가서 관계부사의 역할 한번 볼게요. 관계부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을 이끈다. 이 말이 무슨 말일지 한번 생각해봐, 얘들아. 어, 관계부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얘들아. 명사를 수식하는 뭐라고요? 형용사절을 이끈다라고 했어요. 이거 선생님이 영어에서 제일 긴 형용사라고 했잖아. 관계사절은 영어 형용사 중에서 제일 긴 절을 이끄는, 저, 이끄는 접속사라서 얘를 관계부사, 관계대명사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관계부사의 선행사라고 하는 건 얘들아, 앞에 있는 명사를 얘기하는 거야. 요 선행사는 관계부사절에서 아 선행사는 관계부사절 내에서 부사 역할을 한다. 아, 관계부사의 선행사. 선행사는 관계부사절에서 부사의 역할을 한다. 자, A 가볼게요. I know a quiet place. 나는 조용한 장소를 알아요. Where we can talk. 우리 talk 알다시피 talk to you라든지 talk with, talk about처럼 talk는 일형식 동사로서 뒤에 전치사를 가지고 나와야 명사를 쓸 수 있는 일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I know a quiet place 문장 한번 볼까요? 나는 know 알아요. A quiet place 어때요? 조용한 장소를 압니다. 라고 해서 나는 안다. 조용한 장소를 목적어, 품사, 명사 이렇게 나왔지, 얘들아. 그리고 장소에 대해서 나타내니까 장소를 나타내는 걸 꾸며주려면 관계부사 뭐가 가능하다? Where이 가능합니다. Where we can talk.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이라고 해서 we can talk가 나와서 뭐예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지. 얘들아, 그냥 쉽게 생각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뒤에 나왔는데 이 형용사가 다만 주어와 동사라고 하는 절이고 형용사 자리에 주어 동사 절이 나왔기 때문에 형용사절, 형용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라서 형용사절 접속사라고 합니다. 근데 형용사절 접속사가 바로 우리나라의 관계사절이라고 우리가 배우게 되는 애들이고 관계부사 같은 경우에는 뒤에 완벽한 절, 즉 주어 나오고 talk가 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완벽한 절이 앞에 있는 place라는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문장은 원래 두 문장이었습니다. I know a quiet place. 나는 조용한 장소를 알아요. We can talk at that place. 우리는 그 장소에서 얘기할 수 있어 라고 해서 talk 보다시피 뒤에 at that place라는 전명이 나와 있죠. I won't forget the day when my dog died. I won't, 나는 won't forget. 나는 잊지 못할 거예요. 뭐를요? The day. 그날을 잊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해서 나는 잊지 못할 것이다. 그날을 이라고 해서 목적어, 품사, 명사 나오고 문장 끝났잖아, 얘들아. 문장 끝나고 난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건 문장의 필수 요소가 아닌 부사이거나 혹은 끝이 명사일 경우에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when 날짜를 나타낼 때는 관계부사 when이 수식해줍니다. 그 날짜에 대해서 나타내는 건 when입니다. When my dog died. 나의 강아지가 died, 죽은 날을 기억할, 어, 잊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해서 when이라고 하는 관계부사가 뒤에 the dog, my dog라고 하는 주어, died라고 하는 일형식 완벽한 절을 끌고 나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When, where, 관계부사 뒤에 완벽한 절. 자, 그 다음 B에 가서 관계부사의 종류 볼게요. 우리 where 하고 when 했는 것처럼 장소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where이 받아주고요. 어, 시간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when이 받아줍니다. 예문 한번 볼게요. Put the picture in a place. 그림을 걸어놓으세요. 냅두세요. In a place. 장소에 냅두세요. 근데 그 장소에 대해서 조금 추가적으로 좀 더 얘기해주고 싶은 거야. 구체적으로 이 장소가 어떤 장소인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서 where이 나옵니다. Where everyone can see it. 모든 사람들이 can see, 볼 수 있는 it, 그것을 볼 수 있는 장소에 그것을 두세요. 그림을 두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when 볼게요. When there are times. 얘들아, there are 명사구문은 일형식 문장으로 문장 끝이잖아요. There are times라고 해서 때가 있다라고 했어요. When I feel like crying. 어떤 때가 있대요. When I feel like. 얘들아, feel like ing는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거든. 내가 울고 싶은 날이 있어요 라고 해서 어, when부터 crying까지가 앞에 있는 명사 어, times를 꾸며줍니다. 자, why네요. Why는 이유에 대해서 나타냅니다. I don't know the reason. I 주어예요. Don't know 동사입니다. The reason 목적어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나오고 문장이 끝났는데 why부터 why she lied to me 라고 해서 lied 거짓말하다라고 하는 건 얘들아 일형식 동사거든. 왜 그녀가 나에게 거짓말했는지 이유를 I don't know 모르겠다 라고 하는 거야. 나는 모르겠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가면 how가 나옵니다. My boyfriend doesn't like how I dress 라고 해서 나의 남친은 doesn't like 좋아하지 않습니다. How I dress 내가 옷 입는 방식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라고 해서 how를 나타내면 방법이나 어떤 방식에 대해서 나타낼 때 how를 사용합니다. 민재야. 자, 그리고 밑에 가면요. My boyfriend doesn't like the way how라고 나와 있는데 진짜 중요합니다. 시험에 잘 나와요. 얘들아, the way와 the way와 how는 절대로 같이 쓰지 않는다. 좀 전에 우리가 when, where, why 했다시피 the reason why, the place where, the time when 이런 것처럼 얘네들은 함께 다 쓰인단 말이야. 앞에 명사 함께 쓰일 수 있는데 the way하고 how는 연달아서 절대 나올 수 없어요. the way만 쓰거나 how만 쓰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됩니다. That's the way the man succeed in business. That's the way 방식이에요. The man 그 남성이 사업에서 성공한 방식입니다. 라고 해서 the man부터 business까지는 앞에 있는 the way를 꾸며주는 겁니다. how가 생략되어져 있어요. 둘 중에 하나 생략하여, 생략해야 됩니다. Upgrade your grammar 볼게요. 우리 이거 너무 간단해, 얘들아. 도- 관계대명사하고 관계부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선생님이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 관계부사 뒤에는 완벽한 절이 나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벽한 절, 아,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벽한 절이 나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준다 라고 했어요. 자, 쉽게 생각해, 얘들아. 명사라고 하는 건 꾸며주는 게 형용사가 꾸며주는데 형용사 덩어리 중에서 제일 긴 덩어리가 나왔을 뿐이야. 그래서 우리가 단어처럼 짧은 애들 같은 경우에는 명사를 앞에서 수식해준다라고 했는데 명사를 꾸며주는 애가 조금만 길어져도, 즉 형용사 구라든지 형용사 절과 같은 애들이 되면 뒤에 나와서 이 명사를 수식해줍니다. 그래서 형용사 절이 뒤에 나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준다. 민재야, 관계부사 뒤에는 얘가 이 부사라고 하는 건 뒤에 해주는 역할이 부사기 때문에 어, 완벽한 절이 나오는 거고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는 뒤에서 해주는 역할이 명사. 관계까지는 얘가 무슨 기능을 하는지를 설명해 주는데 여기에 있는 대명사라든지 부사라든지 얘네들은 얘가 끌고 나오는 절들 있지. 이 절들에서 얘가 하고자 하는 역할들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대명사는 명사라고 하는 건 문장에서 필수 요소이기 때문에 주어나 목적어를 대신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뒤에 불완벽한 절이 나오는 거고 관계부사 뒤에는 어, 얘가 해주는 역할이 없어야 돼. 그래야 완벽한 절이 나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거예요. 자, 한번 박스 그냥 한번 읽어보고 끝내볼까요? 자, 관계대명사입니다. 선행사, 거의 모든 명사가 선행사가 될 수 있다. 관계부사는 볼까요? 선행사가 한정되어 있어요. 당연히 한정되어져 있죠. 장소나 시간이나 이유나 방법이나. 이게 왜 그러냐면 부가적인 요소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정되어져 있습니다. 자, 격이에요. 주격, 목적격, 소유격으로 구별해서 쓴다. 근데 관계부사는요, 격의 구별이 없습니다.
아까 우리 어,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건 주어 자리를 메우면서 들어가는 관계대명사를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건 뒤에서 목적어 자리를 대신하면서 들어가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걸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부른다 했잖아요. 그래서 격이 정해져 있다, 관계대명사는. 자, 다시 관대로 와서 전치사. 선행사가 전치사의 목적어인 경우 전치사를 관계대명사 앞에 쓸 수 있다라고 했어요. 문장 끝에 관계대명사 절 뒤에 얘들아 전치사로 끝났을 땐 그 전치사를 관계대명사 앞으로 가지고 나올 수 있습니다. This is the place in which I was born. 그 다음 today is the day on which she will get married. I know the reason for which, reason에 대한 전치사 for이죠. 이유에 대한 전치사 for which he didn't come. Tell me the way in which he solved it 이라고 해서 the way in which라고 쓸 수 있으나 보통은 간단하게 the way나 how 둘 중에 하나를 생략한 상태로 쓴다. 다음에 관계부사로 갈게요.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다라고 했네요. 자, 이거 보고 가자. 얘들아, 관계부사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관계부사라고 하거든. 잠깐만, 좀 이상하니까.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관계부사라고 합니다. 요거 잘 들어야 돼. 이 열- 원리가 왜 그런지 잘 들어봐, 얘들아. 관계는 관계부사든 관계대명사든 동일하게 딱 들어가 있지. 관계 괜찮지? 수빈아, 모자 벗고. 자, 그 다음에 전치사하고 명사를 한번 생각해봐. 얘들아, 전치사 플러스 명사 뭐야?
부사.
부사지. 그래서 관계 쓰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뭐라고? 부사라고.
부사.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된다?
어,
완벽해, 불완벽해?
완벽해요.
그렇죠. 잘했어요. 완벽한 절이 나옵니다. Very good. This is the place where I was born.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Today is the day when she will get married. I know the reason why he didn't come. Tell me how you solved it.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뒤에 페이지 넘겨서 문제 풀어봅시다.